부스럭거리는 소리에 설핏 잠이 깼을 때 그녀는 잠옷 차림으로 뭔가를 찾고 있었다. 무슨 일이야? 그녀는 내 말에 대꾸도 없이 계속 여기저기를 뒤적거리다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물이 없네. 목마른데. 아까 자판기에서 물 산 거 같은데. 나는 일어나서 생수를 찾아보았다. 내가 흡연실에 두고 왔나? 자판기에서 생수를 산 것까지는 기억이 나는데 그걸 숙소로 가지고 들어왔는지는 영 기억이 나지 않았다. 피곤한 데다 과음까지 해서 그런지 기억이 영 가물거렸다. 다다미방 한구석에 있는 냉장고마저 텅 비어있다. 연희야, 오빠가 물 사갖고 올게. 목도 마르고 담배 생각도 나고 아직도 밖에 눈이 오는지도 궁금하고 해서 나는 호텔에서 제공해주는 유카타를 입고 밖으로 나왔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로비에 내려오니 계속 눈이 내리고 있었다. 역시 홋카이도의 눈은 웬만해선 멈추지 않았다. 생수 두 개를 뽑아 하나는 마시고 나머지 하나는 손에 든 채 건물 바깥 흡연구역으로 향했다. 위에서 쏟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땅에서 솟구치는 것 같기도 한 눈이 담배 연기와 어우러졌다. 그렇게 잠깐 혼자 눈을 즐기고 다시 방으로 올라왔다. 똑똑 객실 문을 두드렸는데 대답이 없다. 그새 연희가 잠들었나? 다시 문을 두드렸지만 역시 아무 대답이 없다. 잠시 기다리다 연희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다. 그렇게 문을 두드리고 전화를 거는 것을 반복하며 30분 정도 씨름했지만 묵묵부답이었다. 할 수 없이 나는 1층 로비에 내려가 잔뜩 잠이 묻은 얼굴의 남자 직원에게 부탁을 했다. 남자 직원이 내 얼굴은 쳐다보지도 않고 퉁명스럽게 707호 내선 전화를 걸었다. 아무리 수화기를 들고 있어도 대답이 없었다. 남자 직원은 여전히 반쯤 풀린 눈으로 아무래도 방에는 아무도 없는 것 같다고 말했다. 하지만 연희가 갈 곳이 없다. 눈까지 이렇게 오는데 어디를 간단 말인가. 게다가 나에게 말도 없이 말이다. 할 수 없이 직원에게 객실 문을 열어달라고 부탁했다. 직원은 하품을 한번 하더니 귀찮은 티를 내며 열쇠 꾸러미를 들고 707호로 향했다. 나도 바짝 그의 뒤를 따랐다. 우리는 객실이 있는 7층으로 올라왔다. 복도 끝의 창문은 여전히 어둠에 갇혀 있었다. 내리는 눈조차 가두어둔 창문은 오히려 검은 벽처럼 보였다. 직원이 707호의 문을 열어주었다.
나는 감사 인사를 했고 자신의 일을 끝마친 직원은 여전히 졸린 얼굴로 뒷벽 어딘가를 향해 인사를 꾸벅하더니 뒤돌아 가버렸다. 객실에 들어온 난 어둠 속을 더듬어 불을 켰다. 그런데 방 안에도 연희가 없었다. 감쪽같이 연희가 사라져버렸다. 도대체 이 시간에 그녀는 어디로 간 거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 머릿속이 멈췄다. 나는 다시 밖으로 나와 연희를 찾았다. 호텔을 샅샅이 뒤지고 호텔 근처까지 헤집고 다녔다. 그렇게 새벽해가 밝도록 나는 헤매다녔다. 하지만 어디에도 연희는 없었다. 아침 7시가 되자 조식을 먹기 위해 식당으로 향하는 사람들로 호텔이 붐볐다. 나만 혼자서 계속 연희를 찾아 헤매고 있다. 내게 도움을 주었던 직원이 밤 근무를 마치고 퇴근하다가 나를 발견했다. 무슨 일 있습니까? 여전히 나와는 눈을 마주치지 않고 엉뚱한 곳을 향해 말했다. 한국인을 싫어하나? 눈에 이상이 있는 사람인가? 하지만 지금은 그런 걸 따질 때가 아니었다. 나는 자초지종을 얘기했다. 그 직원은 교대 출근한 스텝에게 내 얘기를 해주고 퇴근했다. 새로 출근한 스텝은 내 이름과 방 번호를 물었다. 김기영 707호. 교대한 스텝도 방근무 직원과 마찬가지로 내 뒤쪽 어딘가를 바라보며 말했다. 707호에 김기영이란 사람은 없습니다. 그럴 리가요. 뭔가 착오가 있을 겁니다. 다시 확인해 보세요. 직원은 내 가슴팍에 시선을 고정한 채로 차갑게 말했다. 이연희 씨, 어제 당신은 혼자 호텔에 투숙했습니다. 이연희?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하며 되돌아보니 슬픈 듯 괴로운 듯 눈을 가늘게 뜨고 있는 연희가 거기 내 뒤에 서 있었다. 맙소사, 밤새 도대체 어디를 갔다 온 거야? 연희야, 어떻게 된 거야? 어디 갔었어? 그녀는 내 얼굴을 보지도 않고 직원에게 말했다. 실례했습니다. 제가 뭔가 착각을 한 것 같네요. 연희는 모든 것을 포기한 듯 뒤돌아섰다. 연희의 뒤통수에 대고 스텝들이 짜증난다는 듯 속삭였다. 저 한국 여자는 꼭 요맘때쯤 혼자 와서는 같이 오지도 않은 누구를 밤새 찾는다니까. 나는 스텝들을 한번 쏘아보고는 연희 앞으로 급히 다가섰다. 연희야, 기영 오빠야, 나야, 날 좀 보라고. 하지만 연희는 나를 알아보지 못했다. 호텔에 있는 다른 사람들도 나를 알아보지 못했다. 홋카이도의 눈은 여전히 위로 아래로 춤추듯 내리고 있다.